내란 수괴가 군대를 몰아 국회의원과 판사들을 잡아들이라 발광을 떤 것이 합헌인가? 윤석열 내란 수괴가 군사 분계선을 넘나들며 군사적 충돌을 유도한 것이 합헌인가? 윤석열 내란 수괴가 국무회의도 거치지 않고 계엄을 선포하고 그 수하들이 수괴의 명령에 동조한 것이 적법한가? 이 쉬운 문제가 왜 너희에겐 그토록 어려운가? 헌법이 아니라 이재명의 판결문에서 답을 찾으니 어렵다. 그렇지 않은가? 선고일을 숱한 정치적 고려 속에 선택하자니 어렵고 국민이 주인인 나라에서 국민을 배제하고 정치판을 짜고 들자니 어렵다.